안녕하세요, 꼬뇽! 무과금 유저 꼬뇽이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공공시가 되면 꼭 해야하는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출석부에 들어가셔서 출석을 하는 것입니다. 출석을 하면 각종 아이템을 주며 이십팔 일 전부 출석을 하면 영웅 동료를 주는데, 지난번에는 영웅 신발을 주었는데 이번에는 영웅 동료를 주네요. 그러니 무조건 빠짐없이 매일 출석을 해야겠죠? 두 번째는 길드 출석 체크와 길드 기부하기를 꼭 하셔야 합니다. 길드 출석과 길드 기부를 하시면 길드 주화를 주는데, 길드 주화는 길드 상점에서 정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 길드 출석과 길드 기부를 꼭 하셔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왼쪽에 보시면 이벤트 창이 있는데, 이벤트 창을 들어가셔서 출석 체크 이벤트가 있으면 출석을 하시면 됩니다. 아까 말한 출석부의 출석과는 다른 이벤트이니 이벤트 출석도 꼭 하셔서 보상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네 번째는 V four 상점 일일 한정에 있는 상급 축복의 물약과 화려한 동료 계약서입니다. 하루에 한 번씩 구매할 수 있으며 하루에 한 번씩 꼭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상급 축복의 물약은 경험치 획득량 이백 퍼센트를 증가시키고 드랍률 또한 백 퍼센트 상승시켜주니까요. 동료 계약서도 V four 플레이에 정말 필요한 아이템이니 꼭 구매하셔야 합니다. 다섯 번째는 탈 것에 들어가시면 골드로 탈 것을 뽑을 수 있습니다. 무과금에게는 정말 좋은 시스템이죠. 하루에 두 개씩 구매할 수 있으니 세 개 전부 두 개씩 구매하셔서 꼭 영웅 뽑으시길 바랍니다. 아직 저도 희귀 탈 것을 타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는 탈 것과 마찬가지로 소환수에 들어가면 골드로 소환수를 뽑을 수 있습니다. 소환수도 하루에 두 개씩 구매할 수 있으니 세 개 전부 두 개씩 구매하셔서 소환수도 마찬가지로 꼭 영웅 뽑으시길 바랍니다. 저는 현재 고급 소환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공공시가 되면 꼭 해야하는 것들을 알려줬는데, 골드가 부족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골드가 넉넉하시다면 뽑기와 탈 것은 매일 꾸준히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무과금 여러분들도 하루빨리 영웅 탈 것과 소환수를 얻으셔야죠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꼬뇽!